어이구 깜짝이야. 까불지 말란 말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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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성 다 딱이스 baby come on you. 바로 이런 형님은 또 바로 저한테 주문이죠. 살짝 또 플래시 또 그 하는 또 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위로 밑으로 피하고 있을게요. 위로 밑으로, 위로 밑으로. 여기 조심.
Hello there.
일단은 뭐 플래시 그랩 딱 하겠죠. 피해줬죠. 예, 가볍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땡벌 해주고요. 저랑 근데 블리츠랑 바꾸면 좀 손해긴 한데, 아이씨. 또 여기서 레이터 만나죠. 이러면 또 만났네, 또 만났어. 경험치 먹으면서 살짝 압박해주고 압박해주고 경험치 먹으면서 압박해주고. 이러면 경험치 못 먹죠 이 친구는. 이게 임마 top에 임마 쓴맛이야 임마. 새끼 이거 임마 어디서 경험치 먹으려고. 그렇지 이거는 좋아요. 자 이제 또 케인이 top 동선이냐? 왜 이렇게 까불어? 왜 이래 시끄러운 것이냐? 왜 이래 시끄러운 것일까? 도망갈 거예요. 수고스 baby come on you 해주고요. 수고스 baby come on you 해주고요. 꺼지고 좋아요. 야 잠깐만, 이러면 평타 카봄스 baby 죽어버렸다 baby come on you 까비. 저 내 플레이가 돌았냔 말이안데. 저 내 플레이 돌았냔 말이. 바로 어떻게 됐냐? 조심히 살아라. 카봄스 baby come on you. 새끼 돌았다. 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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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새끼야. 제발 도망가줘 친구야 제발. 시외물 새끼야. 거리 조절 새끼야. 거리 조절 새끼야. 아 잠깐만. 좋아요. 그래도 드리블 해줬죠. 이거 설레게. 앞으로 뒤로스 앞으로 뒤로스 앞으로 뒤로스 baby come on you. 어차피 플래시가 저 친구 한번 내 한번 이렇게 뭐야 이건 좀 죽으면 그런데? 죽을 것 같은데? 툭. 아이고야 잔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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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야 뭐. 마리아 마리아 잔치란 말이야 킨드레드 패드. <laughs> 각 주면서 각 주면서 일부러 각 줘요. 약간 살짝 여기서 그냥 얼린 척. 잉 튕겼쩡 이런 느낌. 잉 튕겼쩡 이런 느낌. 진짜 리얼 튕긴 척. 약간 이거 method 연기 중요해요 이거 진짜. 레넥톤 입장에서 뭐야 이거 튕겼나? 이 새끼 뭐야 이런 느낌. 끝까지 끝까지. 야, 이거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다가 설렌다 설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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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막 돌았다 이거 와이카노. 걸렸다 이 새끼 막 걸렸다 걸렸다 리따 임마 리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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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새끼야. 끝까지 기다렸다 임마 새끼야. 기다리고 있었어요 땡벌 새끼야. 튕긴 줄 알고 새끼 신나가지고 새끼가 막 돌았나 임마. 기다리고 있었다 임마. 언제까지 기다리냐 임마. 이게 인내심이야 임마. 나의 method 연기에 임마 정신 못 차리는구만. 걸려버렸단 말이야. 걸렸다 새끼야. 너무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다 이런 느낌. Baby come on you.
돌았나 돌았나. 정신 차려. 어디 마스터이 들고 새끼가. 야, 카타리나는 임마 허접이어도 임마 나는 아니야. 뭐 네가 임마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임마. 네가 알도 내가 아니야. 예전에 에이 하자. 일단 카트 자연스럽게 이걸 맞춰야 돼. 이걸 맞추면서 카붐스 해주고 요런 느낌. 일단은 뭐 브랜드랑 오야 와이카노 와이카노 오야 잉잉 어찌마잉 잉잉잉잉 잉 빨았다 빨았다 빨았다. 일단 가자 가자. 후야 한번 해주고 바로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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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붐스 baby. 자 죽어라 죽어라. 좋아요. 살았고 새끼들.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뭐 바로 카붐스 baby 한 대 넣어주고 잉잉잉 죽는다 잉 잉 잉 잉 잉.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야 너무 세다 잉 잉 잉. 왜 이렇게 세? 싸움 보자. 안 되지 그래. 이거 질 것 같더라 내 생각엔. 오케이 힘내서 갑시다. 야 근데 이 친구 좀 어우 씨, 야, 이거 몇 연패야? 아 좀 심하긴 하다. 1, 2 잠깐만 이 레전드네. 야 이거 어떡하냐. 벌써 제목 나왔죠? 12연패 소라카 마 형님이 carry한다. 숨만 쉬라 개쎄야. 약간 이런 느낌 baby come on you. 야 친구야 12연패 빡세긴 한데 형이 한번 구해줄게. 어 같이. 예전에 일단은 평타해주고 일단 Q 요까지. 일단은 W 돌아가지고 피업을 두 번 쓰는 것만 좀 조심해주면서 짧게 짧게 즐겨주면 좋거든요. 어 아파라 친구야. 너무 아픈 거 아이가. 하니까 뭐 1대1 라인전은 괜찮은데 뭐 한타나 이런 거 좀 길게 봤을 때는 뭐 곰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냥. 카봄스 baby come on you 새끼야 임마. 이게 바로 올통력이란 말이야. 바로 해주고요. 뭐 정리해줬지. 뭐 돌았나 이거 와이카노. 카봄스 baby come on. 바로 해주고. 야 릴리아도 풀 뺐다. 해준다. 서포다 힘내라. top에서 드리블 다 해준다. 자 일단 서포터 계속 닦아줘. 오케이 인지하고 있죠. 일단 kiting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박치기에요. 그냥 박치기 하면 이기거든요. 오케이 까비. 어이구 깜짝이야.
까불지 말란 말이야! 새끼들이 임마 2대1 각이 임마 띵띵태 임마 바로 보여주잖아 임마. top도 담가버린다. 잔나 담가버리고 다 담가버린다고 새끼들아. top 오지마. top 오지마! top 오지 말란 말이야! 새끼들이 임마. 함부로 오지 마라. 룰루야 준비됐나? 마스터 출신 아이가 구독해라이. 친구야 이거 왜 안 봐주노? 친구야 이거 보는 그림이지 이건. 아이 섭섭섭섭하네. 아이 마스터 출신 아이가. 또 죽는다 죽는다. 하지만 공속이 빨라져 버린단 말이. 바로 정리. Come on. 바로 그냥 뭐 명치 때린다는 마인드 그냥. 룰루야 멘탈 회복해서 즐김해라이. 구독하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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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화이팅! 대현이 어서오고. 그래 임마. 그래 야 게임을 임마 질 수도 있지. 기죽지 말고 해라.